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3단원 들어가겠습니다. 3단원은 전략적으로 읽고 논리적으로 쓰기 단원이네요. 자, 오늘은 1. 모두를 위한 디자인 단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은 90쪽을 펴보도록 합니다. 자, 거기 90쪽을 보면 3중의 자화상이라는 제목의 그림이 있죠. 우리가 보통 자화상이라 그러면 자신의 얼굴을 그린 그림 또는 자신의 모습을 그린 그림인데 주로 자신의 초상화, 얼굴을 많이 그리는데 이 자화상은 그림 얼굴도 있고 또 거울 속에 비친 모습도 있고 또 뒷모습도 있죠. 그래서 세 가지의 자신의 모습이 드러나 있는 자화상이라 굉장히 좀 이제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자화상과는 다른 그런 모습이죠. 그런데 자화상을 표현하라 이렇게 하면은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자신의 어떤 신체 부분을 드러내도 자화상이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의 뭐 손을 많이 사용한 사람의 손이라든지 또는 그 사람의 그 어떤 발레리나의 발 같은 게 있잖아. 수많은 훈련으로 인해서 울퉁불퉁해진 발이 그 사람의 자화상, 그 사람의 삶이라고도 볼 수 있지. 그래서 그 사람의 어떤 특징적인 부분을 살려서 그림을 그리면 자화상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모두를 위한 디자인이라는 이 책에서 왜 하필 이 그림을 보여줄까요? 그래서 선생님도 생각을 해보니까 디자인은 어떤 고정된 관념을 버릴 때 더 좋은 디자인이 나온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런 자화상에 대해서도 우리가 알고 있던 익숙하지 않은 자화상이 여기에 소개가 된 것 같습니다.
고정관념 버리기, 새로운 관점으로 바라볼 때 좋은 디자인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동영상을 멈추고 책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세요. 자, 내용을 같이 한번 읽어봤는데요. 한번 이렇게 쭉 읽어보고 금방 이해가 되는 사람도 있지만, 아, 무슨 내용인지 지금 정확하게 해석이 잘 안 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하고 같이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모두를 위한 디자인이네요. 어떤 특별한 일부분의 소수를 위한 디자인이 아니라 모두를 위한 디자인. 자, 근데 우리가 디자인이란 말을 많이 하고 있는데 디자인은 뭐 우리 가구라든지 옷이라든지 필요하지 않은 곳이 없죠. 모두 어떤 형태를 가지고 그것이 가장 잘 적절하게 사용이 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지는 것이 디자인인데, 자, 여기 디자인을 보면은, 자, 여기 보면은 디자인은 모든 사람이 만족하는 디자인을 추구하는 것은 아니다. 특정한 집단을 목표로 한다. 이렇게 나와 있죠. 누구나 할 수 있는, 우리는 이제 대부분 그 누구나에 아마 들어갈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포함되지 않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 왜냐하면은 이게 비용이 들어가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그 이윤을 창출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모두를 위한 디자인을 만들기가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다수가 이용할 수는 있지만 모든 사람이 다 이용할 수는 없다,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정 집단에게는 즐거움을 주지만 그 외의 사람에게는 해당이 안 될 수도 있다. 예를 들면 장애인, 뭐 관절염을 앓는 사람, 노약자, 그리고 아주 키가 크거나 아주 비만인 사람, 이런 사람들은 에게는 또 적당하지 않는 디자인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글에서 말하는 모두를 위한 디자인은 그런 사람들도 모두 포함하는 그런 디자인을 말한다는 것입니다. 자, 지금은 모두를 위한 디자인이라는 개념은 모든 사람을 위한 디자인, 이렇게 해석이 되고 있다고 여기 나와 있죠. 공공시설이나 대중교통, 처럼 장애가 있거나 없거나 또 노인, 어린아이, 남자, 여자, 내국인, 외국인을 모두 포함해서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없는 디자인을 모두를 위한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자, 모두를 위한 디자인은 사회적 약자뿐만 아니라 일반 보통 사람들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말한다. 예를 들면 긴 막대 모양의 문손잡이, 예를 들어서 동그란 문손잡이는 이렇게 손이 불편한 사람, 이런 사람들은 사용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지금은 긴 막대 문손잡이를 가지고 뭐 앞으로 당기거나 뒤로 밀거나 이렇게 사용하겠죠. 그 다음에 또 휠체어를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지하철의 엘리베이터. 예전에는 휠체어를 리프트를 이용해서 올리거나 내렸는데 이게 또 위험성이 또 있더라고요. 리프트를 잘못 작동하면 또 떨어지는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웬만한 곳에는 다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다. 그리고 또 횡단보도에서 파란불이 나올 때 그 청각장애인을 위한 소리, 또 공공장소나 대중교통에서 나오는 다국어 음성 안내는 모두를 위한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디자인은 사회적 약자뿐만 아니라 약자가 아닌 사람에게도 모두에게 유용하다.
이런 뜻이죠.
모두를 위한 디자인의 원칙을 한번 볼까요? 누가 쓰더라도 차별감이나 불안감, 열등감을 느끼지 않아야 된다. 누가 쓰더라도. 그리고 다양한 생활 환경, 다양한 개인, 그리고 특별한 경험이나 능력, 지식이 없어도 관계없이, 그리고 쉽게 정보를 얻을 수 있고 쉽게 돌이킬 수 있고 또 자연스럽게 이용할 수 있고 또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누구나 쉽게 쉽다는 얘기가 많죠. 쉬우면서도 다양한 사람들이 누구나 쉽게 다양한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모두를 위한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장의 그림을 보면 모따기 시공을 했다 이렇게 나와 있죠. 모따기 시공은 모서리를 둥글게 만드는 시공입니다. 그래서 턱을 제거했다. 그래서 누구나 넘어갈 수 있고 넘어가는데 힘들지 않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공 방법이다. 그런 디자인이다. 자, 버스 정류소. 자, 버스를 기다리는 공간인데요. 자, 이렇게 지붕을 덮어 놓으면 비가 오거나 해를 가릴 수가 있죠. 요즘 겨울에 보면은 이렇게 비닐로 비닐하우스처럼 이렇게 막을 쳐놔 가지고 겨울에는 또 추위를 가릴 수 있도록 해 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을 볼 때 굉장히 인간 중심의 그런 환경이 조성되고 있다. 그래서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자, 그 다음에 거기 엘리베이터를 올라갈 때는 어린아이의 눈높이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끔 누구나 사용할 수 있고 알아볼 수 있게 그림이나 높이 이런 것을 고려한 디자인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또 비싸지도 않아야 되고 내구성도 좋아야 된다. 오래 사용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지. 품질도 좋고 그리고 심미적이어야 된다. 또 시각적으로도 굉장히 거부감이 없고 아름다워야 한다. 이런 말입니다. 그리고 인체와 환경을 배려해야 된다. 또 우리가 사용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어야 되고 또 환경도 파괴하지 않는 환경과도 잘 어울리는 그런 디자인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모두를 위한 디자인을 위해서는 일상생활을 잘 관찰하고 또 사람들이 인식하지 못하는 불편한 점, 그냥 약간 불편해도 우리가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그런 점을 잘 찾아내고 그런 것을 또 개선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어야 되겠지. 그런 것을 잘 반영한 그런 디자인이 좋은 디자인입니다. 여기 보면 개성이나 상상력을 발휘하고 튀어보려는 마음, 그러니까 굉장히 독특한 디자인을 만드는데 사용하는 데는 불편하다. 그렇게 하면 그거는 별로 사용을 못하고 버려지겠죠. 그래서 남다른 유별난, 매우 독특한 뭐 그런 디자인은 그런 디자인보다는 모든 사람들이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 필요하다. 타인을 보살피려는 마음, 도움을 줄 수 있는 디자인. 나의 디자인으로 인해서 편리하고 유용하게 잘 사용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 좋은 디자인이다. 거기에다가 이윤까지 이 비용 문제를 완전히 배제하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없잖아요. 너무 비싸게 만들 수도 없는 거고 너무 비용이 많이 들면 자주 사용할 수도 없는 거죠. 모두를 위한 디자인은 사업적 가치가 큰 미래 산업 중에 하나이다. 모두를 위한 디자인은 앞으로 굉장히 사업적으로 유망한 사업이 되고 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그런 디자인을 추구하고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불편한 사람, 건강한 사람 모두를 위한 디자인. 결국 나와 나의 가족, 또 내가 속한 집단을 위한 보편적 디자인이 모두를 위한 디자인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자, 오늘 본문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어요. 안녕.